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나라를 망치는 좋은 방법이 하나 있죠. 자꾸 공짜를 주는 겁니다. 공짜의 맛을 들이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라 망가집니다. 근데 이런 짓을 반복하는 정당이죠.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번에도 더불어민주당 자체에서 추가 경정 예산안을 발표를 했죠. 35조. 그 중에 어떤 내용이 들어왔느냐? 전국민 25만 원 나눠주기. 그러면 25만 원이면은 큰 돈 아니죠. 푼돈이죠. 그죠? 근데 이게 개인으로서는 푼돈인데 전 국민에게 25만 원을 나눠주면은 이게 푼돈이 아니에요. 정말 천문학적인 큰 돈이 돼버려요. 13조 1천억 원. 13조 1천억을 쏟아 붓겠다는 겁니다. 미친 거죠. 이런데도 잘한다고 하는 사람 정신 나간 거죠. 이런데도 지지하는 목사님, 성도님들 뭔가 문제가 심각한 거죠. 이거 아니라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국민들이 바보는 아니잖아요. 네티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느냐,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제가 한번 봤어요. 순서대로 인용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인데, 푼돈에 나라와 영혼 팔지 맙시다. 나중에 그만큼 물가 올라가서 지원금 의미 없음. 맞는 말이죠. 두 번째로 25만 원 이재명 씨 돈으로 주는 거죠. 어차피 받아도 다 토해내야 하는 세금인데 대가리에 뭐가 들어서 준다는 건지. 지역화폐 경우도 수수료로 돈 많이 벌었던 찌라시도 돌긴 하는데 진짠가요? 세 번째로 제정신 아니곤 오늘만 잘 살자는 건가? 미래 세대의 일말의 양심도 없이 막 가자는 건데. 네 번째로 누가 저걸 중간에서 해 먹으려는 녀석이 로비하나 보네요. 저 세금은 누가 공짜로 내주나? 국회의원 세비를 4년간 주지 않는 방법으로 세수 절약의 모범을 보인다면 찬성하겠다. 그 다음에 국민을 위해서 세비 전액 반납하세요. 먼저 모범을 보이세요. 그 다음에 제발 그만해. 제발. 국민연금도 펑크 직전인데 세금 낭비할 생각하지 말고 190석으로 사회에 필요한 제도 정비부터 하자. 제발. 그 많은 의석수로 사회에 필요한 정비는 욕먹을 것 같은 건 이 악물고 피하고 뭐 하는 거냐. 일 잘하는 사람 하겠다며. 세금 살포가 일 잘하는 거냐? 그러면서 석유 나올지도 모르는 건 꼴랑 5천억도 개거품 물고 혈세 낭비라고 반대하나? 제발 의석수 가졌으면 일 좀 해라. 일. 이 일머리 없는 세금 축내는 도둑놈아. 그 다음에 민생지원금 빼겠다고 한 지가 엊그젠데 갑자기 또 추가? 진짜 제정신이 아닌 듯. 25만 원에 집착하는 것 거의 정신질환처럼 보인다. 저런 자가 대한민국 대통령 된다면 젊은 세대는 다 죽으라는 것이네. 또 대통령 되면 얼마나 돈을 뿌려댈까? 한 가구당 1억씩 주려나? 다들 정신 차립시다. 저 돈 25만 원 하늘에서 뚝 떨어진 돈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짊어지고 나갈 젊은 세대 어깨를 편하게 해줍시다. 존경받는 어른들이 됩시다. 저런 잡범이 대통령 되면 우리 국민들 쪽팔립니다. 대통령 예산안은 다 컷하면서 지는 맘대로 쓰네 사기꾼 자식.
지들이 만들어 놓은 가짜 회사에 돈 세탁하려고 지역화폐 굳이 굳이 밀어붙이는 중. 가짜 회사에 세금 퍼부어서 돈 세탁하고 뒷돈 감추고 말 안 되는 그 지역에서만 사용 가능한 지역화폐, 그리고 돈은 빚내서 절대로 전국민 현금 25만 원은 안함. 그 다음에 no no 거부합니다. 지역화폐 지금 세탁, 자금 세탁 용일 듯 지역화폐 업체도 압수수색해야 된다. 이거 뭐 더 읽을 필요도 없어요. 전부 다 이렇게 비판적인 목소리들이니까요. 쿠바에 갔다 온 적이 있어요. 무상급식, 무상의료, 무상교육, 무상주택, 다 무상. 피델 카스트로가 공산주의자죠. 국민들이 열광을 합니다. 좋다고. 근데 거기 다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세금이죠. 어떻게 돼요? 나라 망했죠. 지금 쿠바 사람들 하루 하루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한 끼 먹는답니다. 직접 갔거든요. 현지인 얘기 들었거든요. 한 달 월급 평균 10,000원이랍니다. 10,000원. 전문직 그나마 많이 버는 사람 3만 원. 어떻게 먹고 살아요? 그 동생 라울 카스트로가 이어서 하고 있죠. 대한민국을 그 꼴로 만들 생각인 거죠. 자기들 권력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자기들만 배불리고 떵떵거리고 잘 살 수만 있다면 대한민국이 망가지든 말든 국민들이 못 살든 말든 비참해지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죠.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입니다. 이게 이재명 씨의 모습입니다. 언제까지 분별 못하고 편들 건데요. 이제 정신 좀 차립시다. 눈 좀 뜨십시다. 다행히 2030 젊은 친구들이 막 깨닫고 보기 시작하고 들고 일어났어요. 천만 다행이라 생각이 돼줍니다. 네, 정신 바짝 차리고 저 정신 나간 집단, 저 정신 나간 사람들 다 솎아내고 건강한 대한민국, 국가 정체성이 바로 세워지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함께 힘을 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열심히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선한 싸움에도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